왔어요.
갈게요.
은혜님 이제 오셨어요. 이제 같이 있네요. 네, 11분.
자, 초코 들어갑니다.
그, 도핑 혹시 안 된 거 있으면 빨리 보고.
채널 한 번만 바꿔줄 수 있나요? 이거 아까 계속.
예, 예, 예. 도핑하고 바꿀게요. 도핑하고.
네. 아, 그래요? 그럼 그냥 가볼까요?
네.
어.
저 도핑만 좀 할게요. 어디?
네네네.
감사합니다.
도핑 다 되셨나요?
네.
되면은 옆으로, 오른쪽으로. 길축 지금 없나요? 제가 지금 빨리 받을게요. 길축했고. 영매 다 있고. 갈게요.
네.
그 어떤 것도 날 막을 수 없어.
화이팅!
저 bind 먼저 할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깔끔하게 깨버립시다.
네. 바람 한번 피하고.
부셨어요. Bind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bind 걸렸어요.
네, pray on. Nice. 버섯, 버섯.
누가 한 명 버섯 좀 해줘요. 누가 한 명만.
저 지금 버섯 또 렉 먹었어요.
잡았어요. 버섯 잡았어요.
아, 근데 안 보였는데 몇 초 뒤에 떠갖고 뒤질 뻔했네.
소환, 소환.
소환수 왼쪽 체크.
소환수. 왼쪽 체크할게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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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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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s, 뒤질 뻔.
오.
나이스.
Nice.
천천히, 천천히.
You can do it.
바람.
바람.
일단 이번 극딜을 되게 좋아서.
잡목.
Fountain 좀 살짝 할게요.
잠복도
잠복 또 오케이, 확인.
잡목.
Yes. 오! 살렸다 이거.
good, good, good.
오. <laughs> 유진님.
오.
소름 끼칠 뻔했잖아요, 지금. 눈꽃 머리 위 조심합시다. 또 버섯. 아,
버섯.
뒤질 뻔했네.
이게 안 죽으면 잠복도 안 나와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이거 또 받아도. 아! 살려갖고.
나이스. 이거 오른쪽 버섯 좀 잡아줘요. 영출아, 너가 잡아. 너 지금 스프 빠졌잖아.
잠복, 잠복. 버섯.
오, 버섯. 오.
쫄리면 버섯한테 bind 써요.
어.
이것도 받아보시죠.
이 오늘 한 명도 안 죽으니까 잠업이 안 나오죠? 개꿀이죠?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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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해도 까인 분 있어요?
예, 없어요. 저 아직 해도 있어요.
저 해도 까였어요.
해도 지금 넣을까요?
써주세요, 그러면.
안 넣을까요?
넣어요, 넣어요.
소환수.
소환수. 왼쪽 확인할게요.
이거 빠지고 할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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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이고.
에레지.
리저 헤드. 아, 뭐야, 나 왜 죽어? 아이씨. 그래, 아직이야.
네, 가운데 오셔서 해도 쓰세요.
했어요.
연출이 살아나면, 연출이 살아나면.
그래요.
그래, 이건. 극딜.
버섯. 아우, 씨.
어우, 씨. 죽을 뻔.
와, 잠모.
살린다. 어우, 살렸다.
쉘 좀요?
연출아, 친구야, 너 그거 없지, 아직 그거.
뭐요? 스프요?
해도 못 받았지. 아, 그냥, 이따가 그냥 알아서 해도 써주세요.
네. 떨어져요.
네.
그냥 보지 마, 보지 마. 보다가 오히려 죽는다.
바람.
해도,
일 완전 좋아요, 지금. 어우.
이제 잡몹 좀 정리하면서. 바람.
아, 잠못.
아, 잡몹이 쏟아지네.
원래 한 번 죽을 때부터 정말.
버섯, 버섯, 저분 조심, 조심. 나이스.
바람, 바람.
그럼.
파운틴은 설치할 틈을 안 주네. 애가 오늘 틈 잘하네. 잠목, 잠목.
천천히 해, 천천히.
오, 소환.
그렇지.
오우.
오, 다행이다.
고맙게.
잡몹 사이로 해줘가지고.
아, 나 안 보여.
아, 머리 찍혔다.
천천히, 천천히. 너 데카 2지, 데카 8이지, 너 지금.
네, 팔려, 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적절권이야, 적절권.
버섯.
일단 천천히 살아날게요. 스프 빠져서.
어, 천천히, 천천히.
버섯.
오케이, 나도 데카 하나 까였고. 소환수.
소환수 왼쪽 체크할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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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아,
아, 뭐야, 소환해버리네. 하, 씨. 아, 이건 답이 없다, 이건.
루시드가 오늘 펌 제자리네.
네. 소환 쓸 때,
그, 쉘 좀요. 꿀인가요? 아, 오케이.
우와!
어.
풀렸다. 오. 한 분 포, 한 분 포, 한 분 포. 오케이. 컷. 잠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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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복. 버섯, 버섯.
어우, 야.
오우, 씨.
오.
큰일 났,
아유, 이거 또 소환해버리네.
아. 아이고. 와. 개 잘해, 우리 진짜.
그냥 지금 끝낼게요, 제가.
네.
극딜 한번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선수 나기 전에 끝내자.
이거, 네,
끝냈다, 끝냈다. 왼쪽.
왼쪽이긴 해요. 일단은 bind 바로 하지 말고, 바람부터 피하고.
네, 바람 하나 빼고 가죠. 괜히 스킵되니까 잘못하면.
바람.
뭐야 이거. 어우 씨, 뒤질 뻔했네. 자, 프레이 킵니다.
네.
Bind 걸었어요.
이 세계를 지키겠어.
네.
어! 아우 씨.
가만히 있나, 가만히. 내려간다. 아씨.
홀리 슈트. 하필 저기라고?
네, 내려갔어요, 아래로. 아씨.
좀 아쉽다. 저 bind 긴 건데, 긴 건데.
바람.
네, 쫄림.
이것도 받아들.
23분 bind니까 21분 3.
소환수, 소환수.
선수
아, 이 새끼들 내가, 엥? 뭐지? 21분 30초.
강공.
강공, 레이저다.
21분 30초. Bind.
아유, 잘못 졌다.
야, 진구 해도 아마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도는 쿨마다 써주세요.
방금 보고 썼어요.
네.
강공 몸박.
잡고.
제가 넣을게요, 이번엔.
바람.
바람.
소환수.
선수.
소환수.
바람, 바람. 아니, 구나. 나비 소환.
바람.
오케이. 위쪽이었던 것 같은데.
바람.
아, 바람에 그냥 뒤졌네.
프레이 50초.
제가 걸게요. 바로, bind. 20초에.
강공.
항공, 레이저.
강공 끝나고 레이저.
나이스.
강공 끝나고 bind 걸게요.
저 프레이 지금 34초요.
알겠습니다.
프레이 20초. 15초.
20분 40초쯤에 걸게요, 그러면.
쉘 넣었어요.
쉘 좀.
4, 3.
아, 또 내려가 버리네.
Bind 걸게요.
예, 패턴 하나 빼고 가죠.
이 세계를 지키겠어.
패턴 하나 빼고 가죠.
손.
쉘 없어요.
죽을 뻔. 예.
뭉쳐요, 뭉쳐요, 뭉쳐요.
아,
아!
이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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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래, 바람, 바람 조심, 바람 조심.
Pray on.
Bind 할게요. 조금 올라오면.
네. 아!
강공, 몸박. 저 근데 패턴에 씹혔어요. 다른 분이 걸어주세요.
제가 갈게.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
저 있어요. 넣었어요.
네.
아니, 도대체.
와, 아까 소환수 존나 소름이었다. 벤진님하고 저.
네, 바람.
바로. 우와.
어,
어!
어, 아, 딜.
와, 오늘 뭐야. 컨트롤 개 잘하네, 미친.
제발, 올려가.
돌아오네.
올려가. 됐다.
바람, 아니구나. 바람 아니고 나비. 레이저.
바람?
뭐야, 레이저랑 바람이랑 같이 나왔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페이크 모션.
아,
아, 페이크 모션이에요?
낚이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모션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펠 가능? 펠 가능?
쉘 넣었는데 안 들어가신 분은 불가능.
은혜님, 저 가까이 붙어줘요. 붙어줘요.
나이스.
아, 아깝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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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꽁알단에 죽었네.
이것도 받아보시.
아!
응, 레이저요? 아이고.
그래도 지금 돌았습니다. 쓸게요.
바람.
강공, 몸박.
강공.
뭐야, 나. 아!
어,
와.
양띠님, 좀만 그 뭐지? Calm down, calm down. 오늘 되게 흥분하셨어요. 소환수.
소환수.
프레이 14초요?
Bind도 이제 거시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바람.
오른쪽 아래 바람.
프레이 아직.
바람, 바람, 바람.
이 세계를 지키겠어.
아, 씨, 오.
Bind 넣었어요. Bind 넣었어요.
네, 들어갔어요.
프레이 들어갔어요.
17분 20초 bind. 도로 15분 50초, 15분 40초쯤 bind 걸게요. 항공, 레이저.
오. 오, 시간하고 딜 괜찮네요, 지금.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바람, 바람, 모션 먹혔어요.
바람. 바람.
스펠 들어갔어요. 바람,
15분 50초, 20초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뒤에 bind 가능. 항공, 몸박인 것 같은데?
오, 다행이다.
진짜 버그인가? 이거 소환 끝나고 bind 쓸게요.
소환수.
바람. 일로 안 날라온다. 씨.
머리 조심하세요. 혹시라도 아까처럼.
강공인데?
나이스 타이밍!
아씨. 저 리저 좀 써주실 분.
네네, 제가 갈게요.
저 프리저 있는데 실수로.
슛!
네.
<laughs> 리저 써주실 분 찾으면 어떡해요? 저밖에 없는데.
Bind 걸었어요.
네, 아직 프레이 40초 남았어요. 해도 한번 낼게요.
샤샤샷, 오, 개샷, 개굿샷, 개굿샷. 바람 바로 조심하세요. 원장님.
네, 지금 바람이면 바로 피하려고요.
오, bind 개길어. Bind.
바람.
아, 바람, 바람, 바람. Pray 14초.
쉘 가능요? 네.
네.
아, 네. 소환수.
소환수.
아, 스무스하다.
쉘 좀요? 깨졌다.
네, 아까 넣었어요. 오메!
와, 형님, 형님!
아, 해도 빠졌다. 씨.
뭉쳐주세요, 뭉쳐주세요, 지금. 뭉쳐주세요.
이거 가운데 보여주세요, 가운데. 저 바람, 그거 좀 살려좀 해.
바람, 바람.
아,
<laughs> Pray on. Bind 언제예요?
bind 15분 50초에서 걸었으니까, 그냥 이거 강공 끝나고 거시면 돼요.
강공.
제가 걸까요?
제가 걸게요. 저 쿨이, 저 bind 돼요.
네네네. 아이고,
소환수.
선수.
아, 웨폰 먹었는데, 이 새끼 저거.
Bind 안 걸렸어요.
제가 할게요.
네.
프레이 미리 켤게요, 그냥. 넣었어요. 어디 갔어요?
오른쪽 아래 바람.
사람 보고
안 먹었어요. Bind 안 먹었어요, 저 것도.
안전하게 13분에 딴 사람이 걸죠, 그러면.
프레이 켜졌는데, 그럴
셀 좀요.
넣었어요.
강공.
방금 레이저.
B, B, B. Good job.
오른쪽 위에 있네. 계속 이 새끼 왜 여기 있는 거야. 소환수.
소환수.
선수.
아,
바람.
패턴.
머리 위 집중, 머리 위 집중.
이거 제가 bind 걸게요. 바람 끝나고.
바람, 바람, 바람 빠지고요.
바람.
Bind 걸었어요. 12분 00초 bind. 10분 30초요.
발판 이제 슬슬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바람.
바람.
이거 나비 부를까요?
가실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받아.
바람.
또한, 레이저, 아, 운박이다.
힐 밴이시네.
우와. 아유, 뭐야, 은혜님 점프 개 높아. 우와. 나 점프 개 짧아.
바람.
바람.
30초 뒤, 10분 30초? Bind.
30초 정도 남았어요. 프레이. 딱 30, 29, 28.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한 번 더 쓰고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프레이 한 번 쓰고, 그다음부터 이제 쓰지 마요.
필요하세요? 네.
최저. 아, 들어왔다. 항공.
혹시 쉘 가능하죠? 아, 아니, 시간이 되게 애매하네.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와, 좆됐다. 해로.
뭉쳐주세요. 폭 하나 있어요. 폭, 폭, 폭.
소환수.
힐 밴이신 분들 관리.
이거 안 오고.
머리 위, 머리 위. 나이스. 프레이돈.
바람.
이 세계를 지키겠어.
네.
아우, 깨져버리네. 씨.
루시드는 가만히 있었지만 골렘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
바람.
발판 이제 봐야 되지 않아요?
바람. 바람 씹힌 것 같은데 아닌가? 맞다, 맞다. 네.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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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밑에서 봐라.
바람. 바람.
실렀어요. 혹시 <laughs> 텔 없어요. 지금 바람 때문에 넣었거든요.
방공, 방공.
어쩔 수 없이.
레이저, 레이저.
아, 데카 5개 남았어요.
네. 이거 우리 갤러그 봐야 돼요?
일로 볼게요.
빨리 한 줄 따고 그냥 하면 안 돼요?
갤러그다. 씹혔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아니다, 안 씹혔다.
이거 끝나고 할게요.
또 저 살아나면 같이 주세요.
아, 저 데카 아웃인데요? 아, 죄송해요.
네?
아, 저 오늘 좀, 어허,
데카옷이에요? 누구?
네. 좀 이상하게 많이 죽었네.
누구요? 누구 데카웃이세요?
저 데카오죠. 오늘 좀 이상하게 많이 먹어가지고.
바이카. 아, 한결님이시.
소환수.
바람도 있다. 깨졌다.
어, 뭐 어떻게? <laughs>
아, 강공도 있구나.
뭐야 이거? 왜 루시드 두 마리예요 저 화면에?
네.
4개 남았어요, 데카.
저 세 개요. 뭐야 방금 루시드 두 마리야?
바람. 6분에. 예.
발판 타이밍 볼게요.
또 갤러그다.
갤러그.
이거 피하기가 힘들어.
아, 나도 죽었다. 씨. 뭐 총알 왜 이렇게 많어?
아우, 나도 죽었다.
데카 2요.
4개 남았어요.
저 bind 걸었어요.
<clears throat> 발판 체크했나요 저희? 그럼 6분에 들어가면 되죠. 선수. 호호. 호.
바람.
바람. 바람.
아, 못 봐.
한 번 더.
일단 인피는 제가 뽑혔거든요. 6분에 정확히는.
아,
바람, 바람. 인피 썼어요. 예. 인피 하나 남았어요. 소환수다. 지금 엄폐로 뽑아가지고 또 한 번 쓸 수 있어서 인피를. 저 인피 지금 1분 한 30초 정도 남았어요.
저도 스프 1분 30초 정도.
쓸게요. 이렇게.
이제 스프가 쿨이면 안 되는데.
그럼 다음 발판에 가죠 그냥.
네, 4분.
근데 갤러그 어떡하지?
데카 있는데.
아까 1분 30초라고 하셨어요. 벨러그. 아, 여기서 한번 살았으면 좋겠는데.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얌전히 넘어와줘.
빨리 오는 거 오지 마라.
아!
살았다.
저 늦게 살아날게요.
4분쯤. 네.
몇 분에 인피 써요?
저 스프 50초요.
저 일단 인피 쓸게요, 지금. 네, 썼어요. 네, 지금 썼어요. 네. 네, 거의 도셨을 것 같은데.
스프 35초요.
좀 많이 나왔네. 바람.
바람. 어.
야.
20초 남았어요.
강공. 뭐지? 원방.
5초 남았어요.
저 데카 없는데?
스프 풀려.
잡아야겠다.
아, 죽었다.
갤러그다. 비숍분 이거 살아남으셔야 되는데. 예.
어.
됐다.
에레브의 평화.
바람, 바람, 바람. 아우.
깨졌다. 아, 나 인피가 끝물인데, 이거? 예, 지금 쓰고 있어요. 예, 일단 인피 끝나기 전에 썸프까지 다 쓰긴 썼어요, 지금.
무적, 무적. 못 잡았어요?
예.
아.
까비. 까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까비.
근데
예, 전 괜찮습니다.
근데 친구야, 너 3시 반에 돼?
3시 반, 내일요?
어, 새벽이야, 근데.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새벽에.
알았어. 새벽에 좀 힘들 것 같긴 한데요. 왜 이번 주는 그냥 노멀 가고 다음 주에 갈까요? 그러면? 아니면 그냥 대타부에서 가죠, 바로는. 이번 주만. 오후 4시요? 저 내일, 네, 아, 은혜님 학교. 아, 그래요?
아.
토요일 저녁에 다행이다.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나한테 귓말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너무 정신을 집중을 못한 것 같아요.